브이로그 시작. 여러분, 저는 오늘 머리를 하러 갈 거예요. 이렇게 쫙쫙 펴져 있긴 하잖아요. 이쪽이 조금 꼬부랑거린단 말이에요. 이런 부분들이. 이런 꼬부랑거림이 싫어가지고 비 오는 날 엄청 심해지거든요, 이 곱슬거림이. 그래서 매직을 좀 하려고 sleek cut? 그런 커트도 해가지고 약간 그런 느낌으로 방이 지저분한데 가기 전까지 방 좀 청소하고 가려고요. 그래서 좀 청소를 해야겠습니다.
아, 진짜?
그냥 저 머리 했는데 마음에 들어요. 일주일 머리 못 묶고 머리 이틀 못 감고 기억하겠어. 머릿결이 너무 부드러워. 이렇게 한 번 더 해서 추운 거보다 짐이 많은 게 나니까 단단히 싸들고 왔어요.
우리 여기 안으로 들어가야 돼.
저희는 이제 자리를 잡아서 지금 배고파서 떡볶이 좀 먹으려고요.
어, 잡았나 봐, 잡았나 봐, 잡았나 봐.
오늘 친구들과 만나서 닭강정과 크루치킨 그리고 이거 김밥. <laughs> 크루치킨 아니야? 크크크. 그리고 이렇게 맥주와 소주까지.
3, 2, 1, 발사!
마무리가 좀 아쉬웠습니다.
<gasps> 이거 안 치우고 가면 너무한 거 아니에요? <laughs> 치우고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슬릭컷을 했는데 아주 마음에 듭니다. 머리 손질하기 전에 배가 고파서 밥을 좀 먹으려고요. 쭈쭈쭈. 베이글! 그날이 다가오고 있구나. 그래서 그런가 봐요. 제가 갑자기 탄수화물이 너무 땡겨가지고 베이글을 시켰습니다. 바질 어? 안 구워주셨네? 구워야지 맛있는데. 내가 굽는 그 옵션을 선택 안 했나 보다. 그리고 쪽파 이거 크림치즈. 짜란. 이게 탄 거 같지? 알감자 튀김까지. 엄청 짜다. 약간 이런 거에 예쁘게 담아줘야 된다고. 뭔지 아시죠? 이렇게 퍼줘가지고. 맛있어요. 진짜 본격적으로 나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메이크업은 어느 정도 해놨고요. 입술이 먹느라 지워졌기 때문에 살짝 발라야겠어요. 제 요즘 최애템. 이제 머리를 좀 손볼 건데 평소에 헤어 관리를 어떻게 하느냐 하고 질문이 되게 많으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 기회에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저는 볼륨 매직을 거의 1년 전에 하고 고데기 스타일링은 아예 안 하고 다녔단 말이에요. 그렇게 무작위로 1년을 기르다가 슬릭펌을 이제 하게 된 거예요. 슬릭펌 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꽤 크더라고요. 머릿결이라든지 이 스타일링 자체 좀 꽤 차이가 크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슬릭펌을 한 상태인데 아주 만족도가 500%이다. 제가 그리고 평소에 또 이제 헤어에 관련된 잘 써주고 있는 제품들이 있는데 그것도 한번 보여드려볼게요. 머리 감을 때의 포인트 아이템은 바로 이 친구입니다. 제가 사실 슬릭펌 하기 전에도 머릿결이 좋긴 좋았어요. 나름 머릿결 좋았거든요. <laughs> 그 이유가 바로 이 친구 때문입니다. 퍼펙트 헤어 필업 이 제품 덕을 굉장히 많이 봤어요. 이게 단백질 앰플이래요. 이거는 진짜 제 주변에 머릿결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한테도 늘상 추천드리는 아이템이거든요. 입이 마르도록 추천을 해드리는 아이템입니다. 머릿결을 집중 케어해주는 느낌으로 쓰고 있어요, 저는. 어떻게 써주냐면 샴푸하고 이렇게 젖어있는 상태에서 이 모발 끝부분 쪽 있잖아요. 이쪽에 이 친구를 촉촉촉촉 이렇게 뿌려줘요. 뿌려준 다음에 이렇게 문질문질문질 해주면 하얗게 살짝 불투명해지면서 미열이 살짝 나요. 이렇게 촉촉촉촉촉 촉촉촉촉 문질러준 다음에 헹궈주고 그 다음에 트리트먼트를 이제 해주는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써주고 있는 친구예요. 확실히 중간에 한 단계를 넣어주니까 머릿결의 그 퀄리티가 조금 달라지더라고요. <laughs> 이거 한번 맛보시면 계속 쓰게 됩니다. 이렇게 찰랑찰랑하고 부드러운 머릿결이 완성이 돼요. 이 아이템. 이제 머리를 감고 나와서 뭘 해주느냐, 젖어있는 상태에서 저는 폴리쉬 오일을 살짝 이렇게 발라주는 편이에요. 마르기 전에 한번 살짝 스치듯 발라주면 머릿결이 코팅되는 느낌으로 가닥가닥 결감이 살아나는 그런 느낌이 나가지고 이제 발라주는 편이었거든요. 이 폴리쉬 오일 같은 경우에는 젖은 머리, wet hair 느낌 나는 그런 용도로만 쓰는 것이 폴리쉬 오일인 줄 알았는데 얼마 전에 제가 머리를 했잖아요. 그래서 샵에 가서 이제 물어봤어요. 혹시 머리를 말리기 전에도 발라도 되는 거냐 폴리쉬 오일을 이렇게 물어봤더니 그렇게 많이 사용하신다더라고요. 젖었을 때 이렇게 살짝 발라줘가지고 결감을 이렇게 살려주는 느낌으로도 많이 쓰신다 하더라고요. 나름 머릿결을 잘 관리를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잘 쓰고 있었다. 아무튼 그래서 제가 쓰는 폴리쉬 오일도 한번 소개시켜드려볼게요. 짠! 이 제품이거든요. 진짜 많이 쓴 거 보이시죠? 아도르 이 제품이 되게 괜찮더라고요. 향도 너무 좋아. 역시 바르면 기분 좋아지는 아이템 중 한 개입니다. 두 가지 제품이 있는데 이거는 화이트 유자. 저는 화이트 유자 향이 더 제 취향이더라고요. 머릿결 바람 날릴 때마다 향이 여기 얼굴에 감싸지거든요. 기분 진짜 좋아져요. 산뜻하니 제 스타일입니다. 이 제품을 사용해서 스타일링을 해줄 거예요. 오토 스포이드, 자동 스포이드. 그래서 양 조절하기가 되게 편하더라고요. 누를 필요 없이 뚜껑만 열면 쫙 빨려오거든요. 신기하죠? 이 손에다가 아주 살짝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살짝 한 단계 싹 적셔줍니다. 여기서 하나로 끝내는 게 아니라 저는 두 개를 만들어주거든요. 여기도 아까 남은 양으로 살짝 이렇게 해서 약간 이런 두 가닥 정도로 만들어주는 편이에요. 그리고 제가 다른 폴리쉬 오일을 사용했을 때는 뭔가 떡져 보이고 좀 답답하게 발린다 해야 되나? 약간 그런 느낌이었는데 아도르 제품은 발림성이 가벼워서 이렇게 산뜻한 느낌으로 스타일링이 가능해요. 머리가 딱 원하는 그 뉴진스 느낌으로. 한 거랑 안 한 거 꽤 차이가 크죠? 이렇게 스타일링도 꽤나 중요하다. 애교 머리에 살짝쿵이라도 이렇게 wet하게 폴리쉬 오일을 발라주는 것이 이 작은 디테일이 스타일링의 완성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제가 바른 이 아도르 제품들 올리브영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거든요. 관심이 좀 가신다 하시는 분들은 가까운 올리브영 매장 가셔서 시향해보시면 또 좋을 것 같고요. 마침 또 무신사에서 아도르 특별 기획전을 한다고 하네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이 아도르 헤어 오일 특가 진행한다고 하니까요. 또 안 들고 올 수가 없었어요. 3일 특가 진행으로 21일 오전 11시부터 23일 오전 11시까지 무려 30% 할인씩이나 해줘서 19,500원에 만나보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심지어 있잖아요, 여러분들. 미니한 제품까지도 있거든요. 센스 있게 또 미니한 제품까지, 귀요미 제품까지 있는 거 보이시죠? 있다는 것까지 알려드리면서 저는 이제 옷을 갈아입고 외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OOTD.
아, 네.
운동 끝!
오늘의 후기. 오늘 하루의 후기를 말씀드릴게요. 오늘 메이크업이 좀 마음에 들어서 밖에 좀 싸돌아다녔는데 어머 세상에, 갑자기 누군가가 저한테 번호를 물어본 거예요. 아, 친구랑 놀러 왔는데 가죽 잠바가 <laughs> 너무 예뻐서, 내가 아니라 가죽 잠바가 예뻐서 번호를 물어보고 싶었다 말씀해 주셨지만 정중히 거절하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책을 샀어요. 책을 샀는데 이제 보여드릴게요. 여기 근처에 되게 괜찮은 독립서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가봤어요. 근데 아마 단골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아무튼 베르베르 베르스님께서, 베르나르 베르베르님께서 고양이를 좋아하시나 봐요. 그래서 이 고양이 책, 고양이 상대적이며 절대적인 고양이 백과사전이라는 책을 샀어요. 너무 귀엽잖아요. 이거 봐봐요. 어떡해. 그리고 되게 내지들이 디자인틱하더라고요, 좀. 이건 아직 못 읽었는데 이제 씻고 읽어보려고요. 이거는 저녁의 비행이라는 책인데 저는 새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 날 수 있는 새들이 되게 부럽단 말이에요. 책을 쫙 둘러보다가 딱 표지가 눈에 띄는 거예요. 저녁의 비행. 여기 딱 이렇게 써있는 거예요. 내 주제는 사랑이다. 우리를 둘러싼 모든 빛나는 존재에 대한 사랑이다. 이거 보자마자 이건 내 책이다. <laughs> 직원분께서 결제해 주시면서 이 책 나갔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걸 제가 샀대요. 그래서 제가 첫 주인이래요. 이 책을 그렇게 해서 만났습니다. 짠! 책을 샀다. 딴. 저는 친구를 만나기로 했어요. 오늘 날씨가 진짜 좋거든요. 네. 그래서 또 살짝 해서 머리를 한번 찝어준 폴리쉬 오일 써가지고 살짝 끝에 이렇게 느낌을 살려줄 수가 있거든요. 가시에다가 또 촉촉하게 만들어주면 되게 예쁘더라고요. 아, 이게 실핀이 있어야지 예쁜데 한 이 정도로 내려면 예쁠 것 같은데.
25도 잔 넘어가더라고.
여러분, 여기는 데이트하는 곳이에요.
매일매일 추천하고 있는 친구. 아도르 성격. 이렇게. 날씨가 비가 오니까 wet hair를 해주고 싶거든요. 이렇게 보이죠? 오일을 이렇게 손에 있는 오일을 분들도 살짝 적셔줄게요. 딱 살려줄게요. 한쪽, 안 한쪽. 확실히 엄청난 차이가 있죠? 이렇게 머리를 해주면 굉장히 예쁘답니다. 요 스카프, 이렇게 되어 있는 스카프가 있거든요. 이렇게 포인트를 하나 이렇게 넣어줄게요. 이렇게 다 입어주고 여기다 wet하게 해놓으니까 모자를 써도 딱 더 예쁘게 쓸 수가 있거든요. 딱 예쁘죠? 이렇게 젖은 느낌으로 wet하게 해줬으니까 더 예쁘게 모자 스타일링도 할 수 있다. 이렇게 입어줬습니다. New 노트북 가방. 어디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뒷머리가 <laughs> 이거 뭔가 짧게 잘렸어요. 이게 뭐지? 숨겨. 저는 친구랑 또 갑자기 술을 먹으러 왔어요.
안녕하세요.
안녕!
우와, 야, 이거 뭐 무슨 고급술이야? 야, 저금통으로 가져가자. 저금통으로 쓰자.
누가 이렇게. 근데 저거는 뭐예요? 저 수류탄 같은 거?
바보다.
아! 여기다 하는 거였구나.
바보다. 이거는 다음 컷에.
좋아요.
그리고 나 손톱이 진짜 건조해.
야, 너 손이 왜 귀엽냐? 내가 손톱이 이렇게 귀엽게 생겼어. 나 처음 봤어. 너 뭐에 가려?
나 정사각형 이렇게 꼈어. 정사각형 손톱 어때?
너무 귀여운데요?
나 근데 어제도 잘랐거든? 근데 흰색이 또 생겼다?
진짜? 저희 회를 시켰어요. 맛있겠다.
기절깔 흰산말이야?
그때 은지가 이거를 극찬했단 말이죠.
맞아요. 저는 늘 여기 오면 이거 먹어요.
아니, 은지가 맛. 배야 진짜 먹고 싶다.